햇빛과 더위로 인해서 피부가 칙칙해지고 또 색소 침착이 많이 되고 전체적으로 또 얼굴이 처져 보이게 돼서 이러한 회복이 이 가을에 필요한 게 절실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거를 회복하기 위해서 샘킴 달걀 리프팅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초음파가 피부로 들어가서 진피층을 태우고 또 지방층도 태우고 근막층도 열을 줘서 전체적으로 피부의 톤을 밝게 하고 탄력 있게 하고 모공 축소의 효과가 있고 또 지방층을 분해하면서 이중턱이나 이런 데를 개선시키고 또 근막층을 향해서 전체적으로 리프팅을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이러한 샘킴 달걀 리프팅 미용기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이 탄력과 V라인이 돼서 훨씬 더 젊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사용한 다음에 이런 이제 초음파 젤을 사용하고 사용한 다음에 이게 다 끝나고 나면 닥터 샘킴 비타민C 15% 비타민C를 그 이후에 마무리로 발라주신다면 화이트닝에 좀 더 더한 효과가 있고 또 피부의 두께를 유지해줘서 주름 개선에 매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샘킴 달걀 리프팅을 한 다음에 마무리로 닥터 샘킴 15% 비타민C를 발라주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항노화라든지 피부 두께라든지 피부 톤이라든지 모공 축소라든지 훨씬 더 개선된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닥터 샘킴 비타민C는 다른 비타민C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차별화가 될까요? 이 닥터 샘킴 비타민C는 일단은 순수 비타민C고요. 15%이고요. 또 굉장히 안정화된 비타민C고요. 두 번째로는 프랑스 남부에서만 나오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피크노젤과 같이 합쳐져 있고 또 우리 멜라토닌, 강력한 항산화 멜라토닌과 합쳐져서 항산화, 항산화, 항산화 아주 굉장히 폭발적인 항산화 비타민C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특허된 내용입니다. 이 조성물 특허가. 그래서 국내에서 이러한 특허를 가진 그런 유일한 제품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 이 비타민C와 피크노젤과 멜라토닌을 우리 피부에 발라줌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색소 침착, 또 여러 가지 피부톤, 피부 두께 유지해서 주름을 개선시켜주는 아주 참 여러분들한테 권할 수 있고 피부의 개선에 강력한 작용을 하는 그런 비타민C임을 강조하고 추천드립니다.